아, 유니폼이랑 아, <laughs> 네.
이게, 예, 이게 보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새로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laughs> 돈도 없고 마킹하고 싶은 선수도 없고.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아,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두 아재의 축구 이야기 골다방티비의 건어스.
지미스입니다.
네, 오늘은 K리그를 사랑하는 각 구단별로 특별한 분들을 모시고 인터뷰하는 골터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오늘은 어떤 분을 모시고 이야기해볼 거죠?
예, 오늘은 그 인천 유나이티드의 팬분이시고 또 일본에서 오신 토미님을 모시고 저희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언론에서는 좀 잘 안 다룬 그 진솔한 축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네, 그럼 토미님 모시고 지금부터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일본에서 온 토미라고 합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K리그를 보고 싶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그동안은 일본에 살면서 그 일 년에 두세 번씩 그 한국 여행을 가는 김에 K리그 경기를 보는 식으로 K리그 즐겨봤었는데 이제 K리그가 너무 궁금해서 이제 한국에 살게 됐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K리그 경기를 본 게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 거기서 열렸던 인천 홈경기였습니다. 그것도 제가 경기를 보기 전에는 인천 유나이티드에 대해서 아는 것은 단 하나도 없었고 그냥 교통편이 좋은데 축구장이 있다 그 정도밖에 몰랐는데 가보니까 유럽에 있는 것처럼 그 멋진 축구 전용 구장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의 바로 옆 나라 한국에서도 아, 이렇게 최신식 축구장이 있구나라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경기장 안에 들어가 보니까 관중이 너무 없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경기, 멋진 경기장이 감동이라고 하면은 그 너무 적은 관중은 충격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K리그가 좀 재밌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외에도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인천 경기를 보면서 이제는 한국에 인천에 살게 됐습니다. 매력이 뭐랄까요? <laughs> 네, 제가 인천 경기를 보게 된 것도 사실 은연, 우연이었어요. 그 제가 인천을 좋아해서 인천 경기를 보게 됐다 그런 게 아니니까 사실 인천 매력을 제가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하나 말씀드리자면 인천은 선수들이랑 팬들의 그 거리가 가까운 게 큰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보통 선수랑 팬들을 거리하면은 그 팬 서비스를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특히 J리그에서는 그 경기장 밖에서, 그라운드 밖에서 팬 서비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인천 선수의 경우에는 그거 말고 항상 리그 경기 중에서도 경기가 끝난 뒤에 경기 이기든 지든 그 팬들에게 그 우리에게는 선수들에게는 팬들 응원이 필요하다 그런 모습을 태도로 그 보여주는 게 깜짝 놀라기도 했었는데 인천을 응원하는데 큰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한 명만 뽑아보시자면.
네. 제가 기억나는 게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게 그 지금 제주에 있는 진성욱 선수예요. 왜냐하면 진성욱 선수가 리우올림픽 최종 예선 때 그 국가대표팀으로 뽑혀서 그 결승전 한일전 때 멋진 골 넣은 게 진성욱 선수였어요.
그러네요.
제가 그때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있었으니까 일본에서 그 경기를 중계로 봤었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좀 마음 먹었어요. 그 시즌에는 진성욱 선수 유니폼 마킹을 하겠다. 그래서 마킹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일본에 살고 있었으니까 K 경기를 시, 그 시즌에도 두세 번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그 유니폼도 두세 번밖에 못, 못 입었는데 그 다음 시즌에 바로 제주로 <laughs> 돌아갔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은퇴를 하기 전에 다시 인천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은 제가 진성욱 선수 유니폼을 입고 수인 아레나에 가겠습니다. 네, 제가 솔직히 감독님의 그 축구 전술 같은 것도 잘 모르는 것들이 많은데 안데르손 감독님은 동아시안컵 때 그때 북한 대표팀 감독으로 그 팀을 지휘했던 모습이 아직까지도 인상 깊게 남아 있습니다. 그 사실 동아시안컵은 각 팀 대표팀이 솔직히 열심히 뛰는 경기가 아니었는데 그 중에서도 워낙 북한 선수들이 진짜 화이팅 넘치는 플레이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그때 보니까 그 감독이 외국인 감독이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북한 대표팀에 아, 외국인 감독이 있구나, 잘하고 있구나라고. 그랬더니 이제 그 안데르센 감독이 인천에 온다 그 소식을, 소식이 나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때 그 북한 대표팀에서 그 잘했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어서 인천에서도 더 많이 잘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사실 이번에 콤포 선수 영입으로 특히 그 마케팅적인 기대가 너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마케팅 차원이라기보다는 그 인천 유나이티드의 한 선수로 팀에 빨리 적응하고 그 빨리 인천에서 데뷔골을 넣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어, 사실 성적이 좋았으면 좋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게 성적이 아니거든요. 만약에 새로운 구단주가 와서 인천에 많이 투자를 하겠다. 근데 그 조건으로 인천의 클럽 컬러, 엠블럼 그런 거 다 바꿔야 한다 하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좀 큰 거부감이 느낄 것 같습니다. 사실 J리그에서도 그 해체를 피하기 위해서 팀 엠블럼 그리고 그 클럽 컬러를 다 바꿔버린 팀 구단이 있어요. 그런 거 보니까 아, 중요한 게 성적뿐만이 아니구나. 팀 아이덴티티, 팀 문화 그런 것이 사실 성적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 팀이 이제 강등권에서 이렇게 사투를 벌여도 그 팀의 고유 아이덴티티를 지키는 게 더 우선이다.
네, 그래서 팬들이 튼튼해야 팀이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인천 팬들은 그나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팬들이 튼튼하면 만약에 강등하더라도 다시 일 부로 돌아올 수도 있고 우승 경쟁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좋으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승을 한 번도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 기분이 어떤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네, 제가 강등은 일본에서 응원하는 팀에서 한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강등은 두 번 다시 경험을 하고 싶지는 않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더라도 그 성적이나 강등을 이유로 그 응원을 그만둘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많은 팬분들이 감동하실 것 같아요.
네, 저 고향에 있는 베갈타 센다이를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가족분들도 같이 응원하시는지 뭐 얘기 좀 잠깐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원래는 저희 가족들이 축구 팬이어가지고 제가 맨 마지막에 축구에 빠져들어갔습니다.
음, 그럼 어머님, 아버님 다 같은 팀을 응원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홈 경기도 그 저희 부모님은 다 시즌권을 매년 사고 있고 원정 경기도 좀 비행기 타서 그 오사카라든지 규슈라든지 그 먼 거리 원정도 자주 지금도 가고 있습니다. 아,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고향 팀을 버려서 한국에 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족이랑 시집 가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결혼을 한다 해도 자기 가족을 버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네. 저희 베갈타 센다이는 솔직히 인천 유나이티드보다 너무 못하는 팀이기 때문에 아마 한국 축구 팬들도 잘 모를 것 같은데 하나 좀 말만 에피소드가 있다 하면, 있다고 하면은 그 이천십삼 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 저희 센다이 팀이 잘못 진출했었거든요. 근데 그 시즌에 아챔에서 그 에프씨 서울에 이겼던 유일한 팀이 저희 센다이 팀입니다. 근데 그 사실을 알아서 자랑하는 사람은 아마 저희 팀 팬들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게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 저희 센다이 팀이랑 그리고 인천 팀이 둘 다 아챔에서 만났으면 얼마나 좋겠는지 그런 생각을 제가 솔직히 항상 하고 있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센다이 팀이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아마 그거 꿈이 이루어지기 전에 제가 먼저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느 팀을 응원하실 것 같아요?
그때는 아마 제가 상해 처음으로 수위 아레나 원정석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예.
먼저 K리그는 축구 전용 경기장이 많아서 그게 되게 부러운 것 같습니다. J리그도 그 유명한 일 부 리그 팀들은 이제는 그 전용 구장도 많아지고 있는데 이 부 리그로 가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경기장들도 많은데 K리그는 네, 전용 구장도 많고 그 교통편도 좋은 경기장이 많아서 그거 부럽고, 그리고 경기장 지하에 마트가 있거나 그리고 경기장까지 그 치킨집에 배달을 해주는 거 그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경기장 지하에 마트가 있는 것도 처음에는 깜짝 놀랐는데, 그 인천 수유아레나 지하에 그 마트가 있으니까 그게 이미 익숙해졌는데, 얼마 전에 그 수원 비포드에서 경기를 봤었을 때 거기는 지하에 마트가 없고 주변에도 마트라든지 그런 큰 상업시설이 없는데 다들 어떻게 밥을 먹느냐고 보니까 다 치킨을 배달을 시키는 거예요, 경기장에서. 그래서 여기저기서 택, 택배 그 오토바이가 들어와가지고 팬들 치킨을 받고 피자 받고 경기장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K리그는 그 스폰서 광고가 너무 J리그에 비해서 적다는 것도 놀랬습니다. J리그는 솔직히 경기장 안에 그리고 유니폼에 틈이 있으면은 광고를 넣으려는 그런 노력을 여러 구단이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그 경기장에서도 그 선수 소개 영상 나올 때도 그 영상에다가 광고를 넣거나, 그리고 골 넣었을 때 골 가면 나올, 화면 나올 때도 거기에다가 광고를 넣거나, 틈이 있으면은 딱 광고를 넣으려고 하는데, K리그는 구단의 스폰서 수도 적고 경기장 안에서도 이렇게 광고를 내는 스페이스가 없어서, 물론 광고가 너무 많으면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J리그보다는 광고가 적어서 아, 괜찮냐고 좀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아, 대부분 경기장에서 그 잔내 아나운서가 팬들의 응원을 리딩을 지휘를 하는 것도 놀랬습니다. 특히 인천도 지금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 콜리더처럼 잔내 아나운서가 응원 콜을 유도를 하거나 그런 것을 J리그에서 거의 볼 수 없습니다. 반대로 수원 같은 경우에는 J리그랑 스타일이 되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경기 중에 그 잔내 아나운서가 응원을 리딩하거나 그런 게 거의 없고 팬들 다 응원을 하는 스타일. 그리고 그 경기장 안에서도 그 행사 같은 거 너무 많이 안 하는 것도 J리그랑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구단들은 하프타임에서도 이벤트, 특히 댄스 타임, 그게 인상 깊게, 깊게 <laughs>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다들 팬들이 좀 창피해서 이렇게 춤추는 것도 싫어할 것 같은데, K리그에서 하프타임 이벤트 해서 댄스 타임 하면은 다 신나게, 그리고 춤을 너무 잘 추는 것도 네, 신기한 것 같습니다. 어, 응원 스타일은 솔직히 스타일 전체적으로 보면은 K리그랑 J리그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 chant도 같은 노래를 쓰는 구단도 많고. 근데 제가 봤을 때 J리그는 한마디로 하면은 충성심. 경기가 잘 풀리지 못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야말로 열심히 우리가 버텨서 응원을 해야겠다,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K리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경기가 안 풀리거나 어려운 상황이에요. 아, 상대팀 골만 계속 먹혔어요 하면은 약간 다 죽어가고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다 욕하고 아 뭐하냐 이렇게 분위기가 좀 나빠지는 것 같은데, 반대로 잘하고 있을 때는 K리그의 와 그 열기가 또 J리그보다 뜨겁지 않을까 싶어요. 네, 먼저 연맹은 먼저 리그 명칭을 자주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그 K리그 클래식 챌린지 하다가 갑자기 케이원, 케이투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고, 제가 몰랐는데 옛날에도 명칭을 몇 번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구단에서는 모기업이랑 그리고 지자체에 너무 의존하지 않은 운영 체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것을 위해서는 그 스폰서를 많이 모아야 할 것 같은데, K리그에서도 특히 소규모 스폰서, 그 동네에 있는 그 식당이라든지 술집이라든지 그 개인적으로 하는 그 작은 가게들도 스폰서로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소규모 스폰서라든지 아니면 그 개인 광고라고 해야 될까? 개인적으로 일 년에 얼마 이런 식으로 스폰서들의 돈을 줄 수, 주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통해서 그 모기업, 지자체 말고 좀 폭넓게 다양한 사람들에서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팬들은 먼저 가정이랑 직장, 학교에서 K리그 얘기를 많이 하고 그 주변에 있는 가족이랑 친구들을 K리그 경기장에 데려오고 안내를 해서 같이 축구를 그 즐겁게 관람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 축구 K리그를 보도하는 미디어에서 되게 신기한 게 너무 J리그를 너무 아무 생각 없이 J리그 잘하고 있다 그런 기사들이 좀 너무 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조금 전에는 J리그에는 반포레 고흐, 조금 지방에 있는 구단인데 그 지역에 있는 그 소규모 스폰서를 많이 모아서 성공을 하고 있다. 그런 스타일을 아, K리그로 따라야, 따라야 한다. 이렇게 해야 한다. 했는데 이제는 비셀 고베예요. 이니에스타를 데려오고 그 세계적인 스타 선수를 많은 돈을 해서 투자를 해서 스타 선수를 많이 데려와서 대박 났어. 그랬더니 K리그도 오, J리그 부럽다. 이렇게 해야 한다. 그게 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고흐 같은 스타일도 고베 같은 스타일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자기 구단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제일 좋은 방법을 지금 채용을 하고 해서 하는 건데, K리그가 그것을 맹목적으로 어 이거 잘할 것 같아, 아 너무 잘해 이렇게 무조건 따라하면 안 될 거고, 자기 지역이라든지 팬 그리고 구단이 어떤 그 모기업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상황에 따라서 자기에 맞춘 스타일을 찾아서 그 길을 향해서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인천도 그랬고 그 대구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좀 관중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개막전부터 대박 나고 있다. 그런 얘기는 정말 긍정적인 얘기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앞으로도 지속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관중이 경기를 찾아오고 있다는 것도 왜 그런 변화가 생겼는지 구단 관점에서도 그리고 팬 입장에서도 많이 분석을 잘 하고 그것을 지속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를 구단도 그렇지만 팬들도 구단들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 말고 팬들 스스로도 그 새로운 팬들이 앞으로도 같이 재밌게 응원을 할 수 있기, 있기 위해서 팬 개인, 개개인으로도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올 시즌에도 어려운 시즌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그동안 좋은 시즌도 있었고 어려운 시즌도 있었는데 결국은 그 잔류 경쟁을 하는 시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올해도 쉬운 경기는 단 한 경기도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제일 중요한 게 성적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기면 기분이 좋고 지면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팀을 위해서 네, 앞으로도 재밌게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 지 거의 이 년 정도가 됐었는데 사실 이 년이라는 시간은 K리그를 충분히 즐기고 이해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국 정부에서 저한테 그 체류 허가를 주는 만큼 저는 한국에서 K리그를 음, 즐겨보고 싶습니다. 음, 올 시즌에도 사실 쉬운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경기가 힘들고 이기든 지든 힘든 경기가 올해도 이어질 것 같긴 하지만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팀을 위해서 다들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응원을 해서 스웨 아레나를 많은 관중들이 모아서 좋은 분위기를 같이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후에.
슬기는 승리통으로.
<laughs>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이게, 어, 저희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 이렇게 인터뷰 또 영상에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 하시는 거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셨을 텐데요.
네.
또 이제 K리그 발전을 위해서 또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를 또 이제 홍보하고자 이렇게 어려운 요청 들어주셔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